부여축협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 차량을 동원하여 긴급 자율방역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부여축협의 긴급 자율방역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가 충남도를 비롯해 인근 지역까지 확산되자 우리 군의 피해를 사전 방지하기 위해 실시되었습니다. 방역은 지난 이십구일에 이어 부여군 내 다중이용시설인 터미널 및 은행, 시장과 농협 등에 대한 집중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우리 부여군은 우리 스스로 지킨다는 마음으로 방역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종식돼 주민 모두가 안심하고 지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사태가 종식될 때까지 실시하겠습니다.
또한 정만교 조합장은 자체 방역활동 외에도 요청이 있을 시 어디든 방역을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